근데 이제 카타는 AD 확정인가? 나 카타 요즘 AP 간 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안 좋은데? 이네어번! 오, 나이스. 죽었다. 그렇지. 잡을 수 있을라나? 아래. 그렇지. 아, 마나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와, 쓰레쉬 더블 킬이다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야, 레드랑 같이 평타 때리니까 겁나 센데? 어, 형! 어, 이거 하지. 야미! 살짝 당황했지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형 괜찮아. 나이스. 야, 근데 세주 4렙이야. 우리 카서스 6렙인데. 잡았다 이거. 어, 미안. 어, 아니네. 야미! 나 안 맞을 줄 알았어. 제발! 안 돼! 아이고.
적 트리플
와! 한 대 차이로, 와. 턴 넣으면 Q 써야 되는데? 아이고야. 거리가 안 돼. 나이스, 뛰었어. 오, 나이스. 어, 밀지 말지. 침묵. 이거 선궁 써야 돼. 나 피 없어서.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궁 갈겨. 아, 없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쟤. 우후. 어, 근데 싸워도 될 것 같은데? 잡았고. 아, 근데 징크스가 문제네. 너무 세.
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가라!
제압되었습니다.
얘까지! 그렇지. 아, 근데 이 오레이드 상대로는 정류 영상을 못 가는 게 살짝 아쉽다. 그래도 얼심 있으니까 괜찮아. 얘들아, 징크스 노려야 돼. 얘 근데 체력이 왜 이렇게 많냐, 징크스? 나이스! 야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뭐만 하면 선체 파괴자야, 애들 다. 그렇지. 아, 갈게요, 저 그냥. 어? 아이, 참. 알았어, 알았어. 갈게, 갈게. 아, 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꼴이 좋아요, 아주.
포탑을
어어어. 아이고, 그냥 바로 먹어버렸네, 얘네. 아야, 덫이 안 보여, 꽃 때문에. 야, 근데 잠깐만, 생각해보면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왜 얘네 왜 이거 안 먹냐? 미쳐가지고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진짜. 아니, 저꽃 마약 아니냐? 저 정도면은? 아니, 바로 앞에 초가스 있는데 그대로 걸어 들어온다고? 저 피로? 빼라고, 빼라고 막아준 거야, 빼라고. 뭐야, 이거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억제 근데 크게 왜 이렇게 커졌냐? 그냥 커 보이는 건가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징크스만 잡으면은 다 잡을 수 있긴 한데. 뛰었어. 썼어, 그냥 너가 희생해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야, 안 되겠다, 저거. 오.
나 안 죽긴 해. 난 자신 있어.
전장의 지배자.
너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
학살 중입니다.
와, 근데 이것 때문에 추가 보호막까지 생기니까 오레이디면 절대 안 죽겠는데? 솔직히 주력딜이 얘밖에 없는데 얘가 평타형 챔프니까 가시갑옷을 갑시다. 얘 게임 놨는데 그냥?
을 파괴했습니다.
일단 이거부터 밀고 하자.
탑을 파괴했습니다.
납치당했다. 이야미!
전장의 지배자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우야, 야, 이게 모세기적이 나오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든다고 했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몰라, 그냥 밀어. 아, 몸대고 밀어. 오, 뭐야.
포탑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제제이.